안녕하세요. 직장인 투자자 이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배당금 기록입니다. 먼저 이월 한 달 동안 받은 배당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월 배당금 내역입니다. 에이티앤티 이십이 달러, 애플 십오 달러, 에브비 육 달러, 리얼티인컴 삼백십일 달러, 오메가 헬스케어 이백구 달러, 스타벅스 육십오 달러를 받았습니다. 달러로 받은 배당금은 총 육백이십칠 달러로 원화 환산 시 팔십구만 원입니다. 그 외 원화로 받은 이티에프 배당금까지 합산하면 총 배당금은 약 구십삼만 원입니다. 이번 달 달러로 받은 배당금으로는 알파벳 세 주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알파벳은 인터넷 검색, 광고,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글로벌 아이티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클라우드 부분 매출이 기대보다 낮게 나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빅테크 기업 대비 저평가된 가격대로 판단되며 최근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장기 성장 가능성이 기대됩니다. 작년 사월에는 최초로 배당금 지급을 발표했고 주당 영 점 이 달러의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클라우드와 에이아이 산업이 성장할 것을 고려하면 지금의 조정은 좋은 매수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은 이번 달 배당금 탑삼 기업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위 리얼티인컴 삼백십일 달러, 이 위 오메가 헬스케어 이백구 달러, 삼 위 스타벅스 육십오 달러입니다. 아쉽게도 배당금 탑삼 순위에는 못 들었지만 미국의 제약회사인 애브비는 지난 분기 주당 배당금 일 점 오오 달러에서 일 점 육사 달러로 약 육 퍼센트의 배당금 인상이 되었습니다. 애브비는 실적과 배당 성장이 꾸준한 기업으로 장기 보유 가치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배당금 성장 추이입니다. 올해 이월 배당금은 전년 동월 대비 백 퍼센트 이상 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누적 배당금 현황입니다. 세전 누적 배당금 이백칠만 원, 세후 누적 배당금 백칠십칠만 원, 월평균 배당금은 약 팔십팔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간 배당 목표액은 세전 목표 이천만 원, 세후 목표 천칠백만 원, 월평균 목표 배당금 백사십만 원입니다. 목표 대비 약 십 퍼센트를 달성한 상태입니다. 배당금이 해마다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뿌듯한데요. 아직은 근로소득을 대처하기엔 부족하지만 장기적인 배당 재투자로 곧 그런 날이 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는 삼월 베트남 다낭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이번 달 받은 배당금을 재투자하지 않았더라면 여행 경비로 사용하려고 했습니다. 배당금으로 여행 경비 해결이 가능할까요? 항공권 삼십오만 원, 사박 오일 호텔 숙박비 오십만 원으로 항공권과 숙박비를 해결하고도 약 팔만 원이 남습니다. 남은 금액은 맛집 투어, 마사지, 기념품을 사는 등 여러 방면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배당 투자는 단순 숫자가 아니라 이렇게 실제 삶의 질을 높이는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배당금이 소액일 때는 통신주, 주유비, 관리비, 외식비 등을 해결할 수 있고 월 백만 원이 넘는 배당금은 매월 이렇게 소소한 해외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앞으로 배당금이 늘어나면 아시아를 넘어 더 넓은 범위의 해외여행도 부담스럽지 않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단 인플레이션보다 높은 배당 성장은 필수입니다. 배당 성장 시뮬레이션으로 배당주 장기 투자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는 대표 배당 성장주 스타벅스, 머크, 펩시코를 예를 들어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일억을 거치식으로 세 종목에 분산한 뒤 매월 백만 원씩 추가 매수한다고 가정했습니다. 세 종목의 평균 배당률은 삼 점 일 퍼센트, 오 년 평균 배당 성장률은 칠 점 구 퍼센트이며 배당금 재투자를 가정한 데이터 값입니다. 일 년차 연간 배당금은 삼백십삼만 원, 십 년차 연간 배당금은 약 천사백만 원, 이십 년차 연간 배당금은 약 오천만 원, 삼십 년차 연간 배당금은 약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총 투자 원금 사억 오천만 원으로 연간 일억 삼천만 원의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세금을 제외하면 일억 천만 원의 배당금입니다. 이렇게 배당 성장과 장기 투자 효과는 놀라운 힘을 가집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배당 성장주에 꾸준히 투자하면 노후 준비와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배당 성장주를 찾고 계신 분들을 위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배당을 지급하는 기업 열 개를 소개합니다. 이 기업들은 장기적인 배당 성장과 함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입니다. 물론 직접 분석하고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유한 배당주는 특별한 투자 기법 없이도 누구나 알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배당 성장이 지속되는 기업들을 모아가기만 해도 자산과 배당금이 성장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배당 투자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장기 투자에 대한 확신을 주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목표 배당금은 얼마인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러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누구나 할 수 있는 배당 투자, 여러분의 배당 투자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직장인 투자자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